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십 분만 파는 마케터입니다. 카페에서 가장 메인 음료는 역시 아메리카노이죠. 저도 사실 얼죽아라서 카페에 가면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만을 시킵니다. 근데 아 정말 시원하면서도 맛있는 카페가 있는가 하면 얼음은 들어있지만 어, 미지근해가지고 입만 버리는 그런 카페도 있습니다. 도대체 그런 매장의 차이는 뭘까요? 물론 다양한 요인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찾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물 때문이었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물입니다. 제가 미지근해서 입만 버렸던 곳은 정수물을 바로 사용했습니다. 근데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이 정수물 온도도 높습니다. 그러한 물에 아무리 얼음을 많이 넣는다고 해도 금방 시원해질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또한 얼음도 금방 녹기 때문에 이 맛의 편차가 계절에 따라서 그 변화가 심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정수물을 바로 사용하시는 카페 사장님들이 계신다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면 맛을 해칠 수 있는 변수를 계속 줄여야 한다고 제가 여러 컨텐츠에서 이야기한 거 기억나시나요? 그러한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반드시 추천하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워터피처에 시원한 물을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. 워터피처에 얼음을 많이 넣어서 시원하게 하거나 냉장고에 미리 보관하는 등 이 물을 시원하게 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매장 환경에 맞춰서 사장님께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워터피처는 비싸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넉넉하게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장님께서는 이 영상을 보면서 변수 하나를 줄이셨습니다. 이 변수 하나 줄인 것 때문에 이제 사장님의 아메리카노는 더욱더, 더욱더 맛있어지고, 그리고 손님들은 이 맛있어진 아메리카노를 맛보면서 사장님의 가게를 예, 아메리카노 맛집이구나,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혹시 커피와 관련하여 궁금한 내용이 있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정성스럽게 답글을 달아놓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올게요. 안녕!